최근 2, 3년 사이에 제 삶의 변화의 모습을 먼저 동영상으로 잠깐 한번 보시죠.
제가 작년에 결혼 30주년으로 유럽 여행을 가기 전에 노트북으로 유럽 가기 전에 이제 준비사항, 또 실제로 가서 무엇을 할 건가 하는 것들을 이제 전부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가서 예약됐던 사항들, 가서 순차적으로 어떤 일을 할 건가 이런 것들을 이제 노트북으로 다 준비를 했었죠. 제가 실제 유럽에 이제 프라하에 가서 노트북에서 정리했던 그 내용대로 쭉 쫓아서 핸드폰으로 하게 됐고, 가보기 전에 무엇을 볼 건가 하는 이제 이것까지 찾아보면서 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리하게 잘 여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요새 주로 작업은 아이패드로 합니다. 근데 기억력이 나빠져 가지고 아이패드로 작업한 거를 에버노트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이렇게 핸드폰으로 보면서 아이디어를 더 낼 수도 있고요. 책을 본 것도 이렇게 노트쉘프라는 앱을 통해서 해놓으면은 좋은 내용들은 잊어버리지 않게 됩니다. 또 직원들 만나서 무슨 얘기할까 하는 것도 이렇게 정리해서 클라우드에다가 올려놓으면 편리해집니다. 작년부터 중국어를 배우는데 선생님한테 배우는 거 가지고 좀 잘 안 맞아가지고 좋은 중국어 앱을 찾으니까 영어로도 이렇게 나오고 또 이 핑잉 발음도 나오고 그 다음에 원하면은 바로 들어볼 수 있게끔.
中国情人节一。中国古代有一个人叫牛郎。
보신 바와 같이 사실 이 개인의 죄송합니다. 개인의 삶에서도 이제 이 스마트폰 클라우드 서비스가 매우 중요해졌습니다. 또 실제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도 모바일 도구에서 대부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또 개인의 발전을 위해서 공부하는데도 이 스마트폰, 앱 이런 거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생산성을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.